예, 안녕하세요. 도, 어, 컬러벙커입니다. 오늘은 좀 다른, 여태까지 했던 거랑 좀 다른 차량, 아니, 다른 작업, 인피니티 큐 오십이고요. 어, 작업, 작업할 내용은 천장 작업이에요. 천장 작업. 천장을 지금 실내는 블랙이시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좀 블랙으로 좀 많이 나오죠. 나오는 차량들이 많은데 조금 좀 더 분위기가 있긴 해요, 블랙이. 그래서 여기 보면은 A 필러, B 필러, 이제 C 필러까지 염색을 하시고, 뭐 스웨이드로 감쌀까, 또 이제 천 패브릭에 염색이 가능한 것이 있어서. 근데 이 작업은 조금 뭐 보시면 음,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블랙 인피니티 보면 위에 작업이 많아요. 근데 천장 작업을 이거는 좀 제가 미리 또 바로 탈거를 했네요. 하다가 어, 영상 안 찍었지 그러면서 다시 들었는데, 이제 이 천장 작업을 하면은 A 필러, 여기 필러, A 필러, B 필러, 이제 C 필러라고 하죠. 그렇게 하고 여기를 이제 천장을 바꿔, 블랙으로 바꾸면 이게 너무 보기 싫어요. 이런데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세밀하게, 이거는 큰 작업보다는 좀 이렇게 세세하게 조금 꼼꼼하게 작은 작업들이 많아서 뭐 단추 하나, 뭐 이런 부품 하나 이런 것까지 다 바꿔야 돼서 손이 많이 가긴 해요. 많이 가긴 하는데 또 이렇게 바꿔 놓으시면 또 분위기는 확 다르죠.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나. 그래서 음, 작은 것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까지 다 보시면 이렇게 벨트 비필러를 한다고 치면 여기도 이제 이런 데들이 또 보기 싫죠. 그럼 또 이 안에까지. 그래서 손잡이도 다 도색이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것까지 다 작은 것들. 이런, 여기는 이제 뭐 가려달라고 그냥 상관없다고 필요 없다고 하셔서 여기까지 이런 것도 이제 안으로 어, 마이크 있으니까 이런 것도 안에 막히지 않도록 잘 마스킹 해야 되고, 이렇게 작업을 어, 뭐 꼼꼼하게 세세하게 하려면 한도 끝도 없는 작업이에요. 뭐 이런, 이런 데까지. 예, 그래서 어, 차주분하고 얘기를 해서 어느 선까지 얘기를 하고 이제 상담 후에 진행을 하게 되죠. 예, 이제 추석 전까지 제가 예약이 많아서 꽉 차가지고 이제, 이제 이 차도 빨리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다음에 그랜저 케이 파이브 있고 뭐 비엠더블유 부분도 있어서 그러면은 자, 열심히 추석 전까지 일하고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는데 일주일 정도 남았군요. 열심히 작업을 해서 즐거운 추석을, 풍요로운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여기 다 회색이었죠. 근데 천장을 블랙으로, 인피니티 큐 오십을 타시는 분인데 천장을 블랙으로 하, 하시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자, 그러면 이게 블랙으로 교체하면 문제가 뭐냐면요, 그 기존 부품들이 회색이에요, 회색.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 자, 이런 부품도 하나하나 보시면, 자, 이런 것도 지금 다 이렇게 안에는, 자, 보면 여기 안에까지 디테일 보이시죠? 여기 안에까지 다 까맣게. 자, 여기도 안에까지 까맣게 다, 이, 여기 파츠 여기도 해드렸고 이 안에도 해드렸고 여기도, 자, 다 보시면 여기 보시고 다음에 여기 이분은 이거 이제 없-, 없애달라고 하셔서, 예, 여기 버튼만 남겨놓을까 했는데 요것도 이제 회색이 되면 되게 보기 싫겠죠. 그래서 완전 올블랙으로, 자, 거울까지 여기, 그다음에 여기 뭐 에어백 경고등, 지금 이런 거 세세한 거 하나하나 하니까 시간이 엄청 걸려요. 여기 안에도. 자, 여기는 원래 이 색이죠. 원래 이 색. 자, 이런 부품 하나하나까지 다 떼서 다 블랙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벨트까지. 그래서 시간이, 예, 여기 이제 썬루프, 썬루프 요것도 엄청 높죠? 칠 미터예요, 칠 미터. 네, 이렇게 썬루프 하나하나까지, 아, 세세한 걸 이렇게 다 하다 보니까, 여기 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송풍구, 송풍구, 이 A, A, B, C 라인 다 했어요. A 여기, 그 다음에 B, C, C, C 라인까지 다 해서, 자, 이것도, 어, 이것도 이제 스웨이드가 약간 얼룩, 얼룩덜룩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쓸면은 되게 불편해요. 이렇게. 그쵸?
뒤로 쓸면 이렇게 자국 남게 제가 결을 맞춰서, 자, 이제 머리에서 이제 운전석을 탔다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것도 여기도, 자, 밑, 이렇게 되면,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야지 편하겠죠. 자, 이렇게 다 갖고, 이게 뭐 이것도 뭐 이거는 자국도 감성이죠, 스웨이드. 근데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주면, 예, 이런 방향까지 다, 다 세세하게 고민을 해서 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천장 작업을 마치고 이제 다음 차량 한 대 더 오면 이제 한 대 더 하고 가면 케이 파이브 오실 텐데, 하고 나서 이제 추석을 쉬러 가야죠. 야, 차주님이 이제 올블랙을 원하셨어요. 올블랙을. 그래서 이렇게 막 세세, 세세한 부품 하나하나 여기 안에, 안에까지, 안에까지, 요것도 안에까지 이렇게 다 해드렸습니다. 예. 좀 버튼도 원래 이제 여기 열어보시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이게 원래 색이었어요. 좀 보기 싫겠죠, 블랙에서 이런 색들이 있으면. 자, 그래서 천장 지붕 이걸로 마치고 다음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